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메이커스.
방역에는 장애가 없습니다. 제한원 방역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주시의회가 이일 오전 열린 팔십육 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에서 정태훈 재정경제위원장이 대표로 상정한 시내버스 필수 공익사업장 지정을 위한 노조관계법 개정 촉구 결의문을 채택하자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충북버스지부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법 개정 조정법 개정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정 위원장은 준공영제 도입 후 막대한 재정 투입에도 불구하고 임금협상 시 시민의 발을 볼모로 하는 노조의 단체 행동이 줄지 않아 시내버스의 필수 공익사업장 지정을 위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을 촉구하는 결의문 채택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본 의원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청주 시민의 편의 증진을 위하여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을 개정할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청주시에서는 준공영제 운영을 통해 막대한 재정을 운수업체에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매년 임금 협상 시 버스 운수업체의 노조 파업의 불안감을 겪어야 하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과 행정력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내버스 운송사업을 필수 공익사업으로 지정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을 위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을 적극적으로 촉구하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 이날 청주시의 재석의원 삼십구 명 중 서른여덟 명의 압도적인 찬성으로 노조관계법 개정 촉구 결의안 채택이 가결됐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삼십구 명 중 찬성 삼십팔 명, 반대 일 명, 기권 영 명으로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에 대해 의회가 열리기 전부터 본회의장 앞에서 피켓시위를 벌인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충북버스지부는 이번 결의문은 사회적 합의와 공감 없이 임시회 폐회를 앞두고 일방적으로 추진되는 시대착오적 규제 정책이다며 청주시의회는 특정 정당의 시의원 선동에 동참하지 말고 노동기본권 제한이 아닌 청주 시내버스 공공성 강화를 위한 보다 근본적인 정책적 고민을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다음은 제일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